안녕하세요. 오늘은 효과적인 기미치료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하나 하이드로퀴논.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대표적인 성분. 이 퍼센트 이하 농도는 일반 의약품, 사 퍼센트 이상은 의사의 처방 필요. 장기간 사용 시 피부 자극이나 백반증 유발 가능. 둘 트레티노인 레티노이드 계열. 피부세포 재생을 촉진하여 색소 침착 완화. 하이드로퀴논과 병행 사용 시 효과 상승. 초기에는 피부 자극이 발생할 수 있음. 셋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 계열. 염증 억제 및 멜라닌 생성 감소. 장기 사용 시 피부 얇아짐 등의 부작용 가능. 넷 나이아신아마이드. 멜라닌 이동 억제 및 피부 장벽 강화. 민감성 피부도 비교적 안전하게 사용 가능. 다섯 아젤라익산. 멜라닌 생성 억제 및 항염 효과. 여드름과 기미 치료에 동시 사용 가능. 여섯 비타민C 유도체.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멜라닌 억제. 다른 미백 성분과 함께 사용하면 효과 상승. 마지막으로 추천 기미치료 연고입니다. 의약품 중 하나 Tretinoin 하이드로퀴논 조합 연고, Tri-Luma Meladerm 연고, 둘 비타민C 함유, Originum C 더말 멜라노 크림. 화장품 중 셋 나이아신아마이드 함유 제품, Innisfree 미백크림, La Roche-Posay Pigmentclar 크림. 참고로 기미치료 연고는 피부 타입과 상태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으므로 피부과 전문의 상담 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. 이상으로 효과적인 기미치료제에 관한 정보 마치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구독, 좋아요는 양질의 정보에 도움됩니다.